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관련된 응용 문제들을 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자, 직선이 있습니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고요. 자, x1, y1이라는 점이 있을 때 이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는 자, 루트 x계수 a제곱 더하기 y계수 b제곱분의 절대값 점의 좌표를 대입한 거예요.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다. 알고 계시죠? 잘 모르시겠으면 개념 강의를 통해서 반드시 이해를 좀 해 두십시오. 자, 첫 번째 문제요. Y는 3분의 4x 더하기 2와 평행하면서 이 직선과의 거리가 3인 직선의 식이 이와 같대요. 양수 k를 구하래요. 자, 평행해야 되니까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Y는 3분의 4x 더하기 k, m은 3분의 4입니다. 자, 그래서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3이 된대요. 자, 그러면 요 두 직선이 평행하니까요. 이와 같이 자, 평행하니까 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아무 점이나 한 점을 잡아서 거리를 구하면 되죠. 다 똑같잖아요. 자, 그래서 이 직선 위에 한 점을 잡아볼게요. X가 0이면 y가 2죠? 여기 적당히 0,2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직선 위에 있는 점 0,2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3이 되도록 k를 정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거 일반형으로 만들어야 되죠? 자, 3을 곱해서 이항시키면 4x, 3y가 이항되죠? 3을 곱했으니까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0,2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는 자, 루트 x계수 4의 제곱 y계수 마이너스 3의 제곱 절대값 0,1을 대입해야 되죠? 그러면 자, 마이너스 6 더하기 3k가 되네요. 요 거리가 3이래요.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여기서 3k 마이너스 6의 절대값이 이건 5죠? 루트 25 곱해져서 15가 되고요. 자, 그러면 3k 빼기 6이 15 또는 마이너스 15죠? 뿔마 15. 자, 그래서 3k가 자, 15인 경우 6이 이항되어서 21이니까 k는 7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면 요게 이항되면 마이너스 9니까 k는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맞죠? 근데 양수니까요. 여기서는 답이 7이 되겠습니다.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한쪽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한 점을 잡아서 다른 직선까지 거리를 재면 된다. 자, 두 번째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함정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틀립니다. 자, 한번 볼게요. 문제는 간단해요. 3,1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1,2라는 점에서의 거리가 2가 되는 직선의 식을 구하래요. 자, 3,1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3,1이라는 점이 있죠? 이 점을 지나요. 자, 근데 1,2라는 점에서 1,2라는 요 점에서 거리가 2가 된대요. 자, 적당히 한번 그려볼게요. 3,2를 지나요. 근데 요 1,2에서 거리가 2래요. 뭐 이런 직선이 있다고 해볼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 거리를 재봤더니 요 거리가 2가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함정에 빠진다고 했죠? 제가 일부러 함정에 빠지도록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지금 3,1을 지나야 됩니다. 자, 지나는 점이 3,1이에요. 기울기를 몰라요. 그래서 기울기를 m이라고 하고 지나는 점이 3,1이다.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뭐가 되죠? y는 기울기 m, x 빼기 지나는 점의 x좌표, y좌표. 자, m은 어떻게 정합니까? 1,2라는 점에서 2만큼 떨어져 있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겁니다. 자, 요 일반형으로 나타내면요. y 이항하고요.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1,2라는 점에서의 거리는요. 루트 x계수 m의 제곱, y계수, 자, y계수 마이너스 1의 제곱, 절대값 1,2를 대입해야 되죠? 1,2. 그러면 m 빼기 3m이니까 빼기 2m 2 대입했죠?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얼마가 된다고요? 2가 된대요. 이와 같이 되겠네요. 자, 계산해주면 되죠. 뭐 이거 계산 이거 곱해주면 이렇게 되죠. 절대값 또 루트 없애야 되니까 한번 제곱해야 되겠죠? 제곱하시면 절대값 제곱 안에 거 제곱과 같아요. 4m제곱 빼기 4m 더하기 1이고요. 제곱하면 4 곱하기 m제곱 더하기 1이 되죠. 자, 그러면 4m제곱이 사라지죠. 마이너스 4m 빼기 3은 0이니까요. 결국 m이 4분의 3입니까?
다시요. 제곱, 아, 얘가 더하기였죠? 네, 빼기 빼기가 더하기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되고요. m이 4분의 3 맞죠? 자, 그러면 이 m에다 4분의 3 대입하면 되겠네요. 4분의 3 x 빼기 3 더하기 1 이와 같이 되죠. 정리해주면요. Y는 4분의 3x 빼기 4분의 9 더하기 1 빼기 4분의 5 라는 답이 나오죠. 틀리지 않은 것 같죠? 자, 이건 맞습니다. 답 중에 하나예요. 근데 하나의 답이 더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일시정지를 누르시고요. 이 과정을 잘 살펴보시고 또 하나의 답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한번 생각을 먼저 해보세요. 일시정지 누르세요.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보시고 나서 강의를 계속 보십시오. 자, 충분히 생각하셨다고 믿고요. 요건 이제 두 번째 경우예요. 그럼 첫 번째 경우는 뭐냐? 첫 번째 경우가 빠지면 이게 뭐 예를 들어서 10점짜리라면, 뭐 7점짜리라면 한 4점밖에 안 주는 거죠. 3점이 점수가 깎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우리가 지금 3,2를 지나는 자, 요 직선의 식을, 자, 3,1 지난다. 기울기 모르니까 요렇게 놨죠. Y는 m x 빼기 3 더하기 이렇게 놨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식으로 나타내면요, 이게 나타낼 수 없는 어떤 직선이 있어요. 자, 뭘 나타낼 수 없을까요? 자, 이것이 나타낼 수 없는 직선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x equal 3이라는 직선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자, 왜 그렇습니까? 자, 여기서 만약에 m이 0이면요. m이 0이면 사라져서 y는 1, 즉 x축에 평행한 직선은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나 자, 보십시오. 요게 x equal 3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요 y가 사라져야 되잖아요. 즉 y축에 평행한 어떤 직선 x equal 3을 나타내려면 y가 사라져야 되는데 y 계수는 1이니까 y는 사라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써주면, 자, 이 직선은 x는 3을 나타낼 수 없다. 즉 y축에 평행한 직선은 나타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자, 그러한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을지도 모르죠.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보세요. 3,2라는 점을 지나요. 1,2에서부터의 거리가 2래요. 혹시 자, 3,2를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직선, 이거는 혹시 조건을 만족하지 않나? 만족하죠. 자, 1,2에서부터의 거리가 얼마예요?
이게 바로 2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 그림에서 답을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림에서 x equal 3은 조건을 만족한다. 조건을 만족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조건을 만족한다. 그래서 x equal 3도 답이 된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자, y는 m 가로 x 빼기 3 더하기 1. 이 식은 y가 사라져서 나오는 x는 3 이라는 y축의 평행한 직선을 나타낼 수가 없다. Y가 사라지지 않잖아요. Y는 1이니까요. 자, 그래서 요거는 y축에 평행하지 않은 직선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을 수도 있으므로 처음에 이거부터 따져주시고 답이 먼저 나왔죠? 그 다음 자, y축에 평행하지 않은 직선은 이와 같이 계산한다는 겁니다. 상당히 좀 까다로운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x는 3, 그 다음에 아까 구한 거 이렇게 두 개를 다 써주셔야 됩니다.